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구 일 주일 맑음. 미국은 비가 오지 않고 대부분 날씨가 맑고 하늘이 늘 파랗다. 칠월의 마지막 주일이다. 최국현 목사의 말씀이 늘 은혜스럽다. 비자 관계만 없다면 미국에 살면서 함께 기도하고 주의 일 하고 싶다. 하지만 경제적인 문제와 이제 하늘나라 가야 하는데 내 나라 내 흙으로 돌아가야 하지 않을까? 문제가 없다 해도 내 나라로 가야 한다. 어서 교회가 부흥이 되고 양들을 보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라도 품고 기도하는 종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박사가 되었는데 그 은혜를 어떻게 갚겠어요? 죽도록 순종하고 끝까지 예수님 십자가 지고 가게 하옵소서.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미국 생활 정리하는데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과 영혼이 하나님께 축복의 길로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일 헌금 이십 불.